안녕하세요. 아진엑스텍 주주 여러분. 어제 상한가에 이어서 오늘도 이렇게 큰 상승이 나왔습니다. 전일 대비해서 약 12% 정도 상승했는데요. 한 가지 아쉬운 점이라면 고점이 13,500원까지 갔는데 1,000원이나 밀려서 끝났다는 점이죠. 삼성에 로봇을 공급한다는 초대형 호재가 나오면서 이렇게 이틀 연속 주가가 상승했습니다. 사실 9월달 이후에 주가가 계속해서 밀렸어요. 13,500원에서 7,500원까지 거의 반토막이나 다름이 없었습니다. 특히 중간에 반등이 한 번도 없었어요. 정말 계속해서 밀렸죠. 그래서 우리 주주분들이 정말 실망도 많이 하셨을 텐데 다시 이렇게 전고점까지 육박할 정도로 급등이 나와서 천만 다행입니다. 그래서 제가 어저께 제 유튜브 채널에 상한가 한 번으로 끝날까? 라고 말씀을 드리면서 추가적으로 상승할 수 있다, 이렇게 말씀을 드렸어요. 중요한 건 과연 이 호재로 어디까지 올라갈 수 있을까? 이 부분입니다. 왜냐하면 아진엑스텍이 작년 2월 달에 17,200원 고점을 찍은 이후에 계속해서 밀렸어요. 그리고 7,400원까지 갔습니다. 현재 주가 흐름을 놓고 보면 이 구간에서 박스권이에요. 이 박스권을 돌파하면 주가가 추가적으로 더 상승할 수도 있습니다. 그리고 이번에는 대형 호재까지 있기 때문에 추가적인 상승 얼마든지 바라볼 수가 있어요. 아진엑스텍 이번에는 과연 어디까지 상승할 수 있을까? 여기에 대해서 오늘 영상에서 말씀드릴 건데요. 시작하기 전에 좋아요와 구독 한 번씩만 부탁드릴게요. 제가 구독을 부탁드리는 이유는 제가 이 유튜브를 돈 벌려고 하는 게 아니에요. 여러분들 도와드리기 위해서 이렇게 저도 시간을 내면서 유튜브를 하고 있습니다. 여러분들 손실 많으시잖아요. 여러분들 도와드리려고, 여러분들 수익 나시도록 도와드리기 위해서 저도 이렇게 유튜브를 하고 있습니다. 수익 나는 실제 사례 보여드릴게요. 한 구독자님이 저에게 문자를 보내주셨어요. 제가 우리 구독자분들께 무료 추천주 보내드리잖아요. 이분은 트럭 운전을 하고 계셔서 틈틈이 하고 계시답니다. 그래도 수익 인증을 보내주셨어요. 수익 나는 날은 온 가족이 외식하는 날입니다. 수익 인증 보실까요? 엄청나게 크지는 않아도 매월 꾸준히 수익이 나고 있네요. 이렇게 인증해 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요. 사고 안 나게 안전운전 하시기 바라겠습니다. 저도 우리 구독자분들께 더 큰 수익을 드리도록 노력할게요. 나도 무료 추천주 받아서 이분처럼 매월 꾸준하게 수익 내고 싶다 하시는 분들 많으시죠. 신청 방법 간단합니다. 먼저 제 유튜브 채널 구독해 주시고요. 제 개인 핸드폰 번호 010-5840-4169 여기로 구독이라고 두 글자만 문자로 보내셔서 구독 인증만 해주시면 자동으로 신청이 됩니다. 그럼 바로 내일부터 무료 추천주 받아서 저와 함께 쉽고 편하게 돈 버실 수 있으세요. 자세한 내용은 뒤에서 다시 말씀드릴 건데요. 선착순 마감이니까 이 영상 잠시만 멈추시고 구독이라고 두 글자 지금 바로 보내주세요. 계속해서 아진엑스텍 이야기 이어가겠습니다. 지금 보시면 전반적으로 13,000원대 매물이 많아요. 여기도 보시면 13,000원대 매물이 많죠. 그래서 오늘도 장중에는 13,000원을 넘어갔지만 결국에는 밀려서 내려온 겁니다. 한마디로 여기를 넘기는 게 쉽지가 않다는 거예요. 13,000원대 이 가격이 굉장히 중요합니다. 여기를 시원하게 넘겨줘야 돼요. 그리고 13,000원을 넘긴 이후에는 이 구간에서 물린 악성 매물들이 많습니다. 악성 매물들. 여기에서 물린 지 벌써 2년이 다 돼가요. 이분들은 아진엑스텍에 2년 동안 물려 있습니다. 그러니 주가가 만약에 올라와서 본전이 된다면 얼마나 팔고 싶을까요? 이런 물량들이 나오면서 주가가 다시 밀려서 제자리로 내려올 확률이 굉장히 높습니다. 특히 보시면 13,000원 올라왔지만 밀렸어요. 여기도 상한가까지 나오면서 급등했지만 바로 7,000원대까지 반토막이 나버렸습니다. 아진엑스텍이 하락할 때는 이렇게 무섭게 하락하는 종목이에요. 그래서 고점에서는 여러분들 정말 잘 매도하고 나와야 됩니다. 매도할 때는 매도를 해줘야 돼요. 그렇지 않으면 또다시 이런 하락을 맞을 수가 있습니다. 사실 매수보다도 매도가 더 어려워요. 그리고 더 중요합니다. 실제 사례들 몇 가지 소개해 드릴게요. 이 차트는 STX라는 종목입니다. 이게 상한가예요. 여러분들 이 상한가 보시면 무슨 생각이 드시나요? 더 갈 것 같죠? 저는 이날 장 마감 후에 이 상한가는 세력의 속임수이니까 매도하시라고 말씀을 드렸어요. 세력들이 팔 때 같이 파셔라. 1300분이 보셨습니다. 그 이후에 어떻게 됐을까요? 다음 날입니다. 보시는 것처럼 음봉이 나왔죠. 특히 긴 윗꼬리가 나왔습니다. 위에서 누군가가 많이 팔았다는 뜻이죠. 그 이후에는 어떻게 됐을까요? 지금 현재 9,900원입니다. 4만원대 있던 주가가 지금 현재 9,900원이에요. 하나 더 말씀드릴게요. 현대바이오라는 종목입니다. 저는 이날 무조건 다 파셔라. 상승 끝났다. 내일 급락 나온다. 지금 다 파시라고 말씀을 드렸어요. 어떻게 되었을까요? 보시는 것처럼 4만원에서 31,000원까지 제 말대로 급락이 나왔습니다. 마지막으로 하나만 더 보실게요. SPG라는 종목입니다. 장대 양봉이 나왔죠. 거래량도 많이 터졌습니다. 이날이 금요일이었는데요. 장 마감 후에 제가 영상에서 좋아하실 때가 아니다. 월요일에 다 파셔라. 전량 매도하시라. 큰 하락 나온다고 말씀을 드렸어요. 1300분, 1100분이 보셨습니다. 어떻게 되었을까요? 궁금하시죠? 결국은 이렇게 41,000원에서 26,000원까지 30% 이상이 하락했습니다. 이렇게 고점을 맞추는 건 차트만 보고 하는 게 아니에요. 일봉, 주봉, 분봉, 호가창, 체결창, 창구 분석, 보조 지표들까지 전체를 다 봐야 이렇게 정확한 매도 타점이 나오는 겁니다. 이번에도 제가 아진엑스텍 정확한 매도 타점 잡아서 여러분들께 공유해 드리겠습니다. 제가 유튜브에서 공개적으로 말씀을 드리면 워낙 많은 분들이 보시기 때문에 타점이 꼬이더라고요. 그래서 공개적으로 말씀드리지는 않고 원하시는 분들께만 제가 개별적으로 문자를 보내드리겠습니다. 비용은 무료예요. 우리 구독자분들에 한해서. 신청 방법은 간단합니다. 제 유튜브 채널 구독해 주시고요. 제 개인 핸드폰 번호 010-5840-4169 여기로 아진이라고 두 글자만 보내주세요. 아진. 그러면 정확한 매도 타점 잡아서 여러분들께 문자로 보내드릴 거고, 혹시 급등했을 때 어떤 재료가 나왔는지도 속보까지 함께 공유해 드리겠습니다. 그래서 계속해서 볼 수가 없는 분들, 그리고 타점 잡기 어려우신 우리 초보분들께 도움이 많이 되실 거예요. 신청해 주시는 분들이 워낙 많아서 선착순으로 발송이 됩니다. 문자 발송 수량에 제한이 있어요. 지금 바로 신청해 주시고요. 저한테 문자 보내시는 거 돈 하나 안 들어가죠. 하지만 이 문자 한 통이 여러분들의 주식 계좌를 완전히 바꿉니다. 5840-4169 지금 바로 문자 보내주세요. 그리고 그동안 여러분들 주식하시면서 손실 많이 보셨죠? 여러분들도 주식으로 돈 많이 벌고 싶으시죠? 지금부터는 이 손실을 복구할 수 있는 방법에 대해서 말씀을 드릴 건데요. 나는 억울해서 이 손실 다 복구하고 싶다. 나도 주식으로 돈 많이 벌고 싶다 하시는 분들, 지금부터 이 영상 특히 집중해서 시청해주세요. 지금 보고 계시는 건 에코프로의 차트입니다. 대한민국 국민이라면 에코프로는 이제 다들 아시죠? 이 에코프로를 바닥에서 사신 분은 최대 15배 수익이지만 이 고점에 사신 분은 지금 현재 마이너스 40%입니다. 똑같은 주식을 두고도 어디에서 사느냐에 따라서 이렇게 수익률이 크게 달라져요. 중요한 건 좋은 종목을 바닥에서 어떻게 찾느냐예요. 이런 종목 하나만 찾아도 그동안의 손실 다 복구하시고 계좌가 한 번에 수익으로 바뀌겠죠. 이렇게 좋은 종목 바닥에서 어떻게 찾을까요? 힌트는 바로 이 녹색 화살표들과 검색기입니다. 에코프로도 급등하기 전에 녹색 화살표들이 굉장히 많이 나왔죠. 제가 만든 세력 매집 검색기를 이용하면 이렇게 녹색 화살표들이 많이 나온 종목을 바로 찾을 수 있어요. 이 녹색 화살표는 세력들의 매집을 포착해서 알려주는 신호예요. 제가 주식 초보일 때 어떻게 해야 세력들과 똑같이 저점에서 살 수 있을까 하고 3년 동안 연구해서 어렵게 만들어낸 신호예요. 3년 동안 연구한 결과라는 거 강조드리고요. 제가 이걸 검색기로 만들었는데 증권사 프로그램으로 보여드릴게요.
세력 매집 신호 1월 2일 기준으로 총 43종목이 검색이 되었는데 41종목이 상승해서 승률은 95%예요. 대단하죠? 이 종목들은 코스피보다 8%, 코스닥보다 9% 더 상승했어요. 세력들이 매집을 했기 때문에 주가가 안 오를 수가 없겠죠. 이 종목들을 2주간 보유했을 때 최고 수익률은 뉴로메카 62%, 오픈엣지 58%예요. 그럼 이 종목들을 두 달간 보유했다면 수익률은 어떻게 되었을까요? 여러분들 놀라지 마세요. 오픈엣지 269%, 알체라 181%, 3개월간 보유하면 뉴로메카 299%, 오픈엣지 269%예요. 정말 대단하죠? 제가 3년 동안 밤에 잠 안 자고 만든 겁니다. 여러분들 손실 빨리 복구하고 싶으시죠? 지금까지 제 영상을 시청해주신 여러분들께만 특별히 선물 드리겠습니다. 이 검색기에 뜬 종목들 중에서 가장 급등이 임박한 종목 하루에 한 종목씩 매일 오전 10시에 무료로 문자 보내드릴 건데요. 나는 나이도 많고 눈도 아프고 종목 선정도 잘 못하고 그냥 주식이 너무 어렵다, 손실이 너무 커서 빨리 복구해야 한다 하시는 분들 제 문자 받아서 한번 해보세요. 제 문자 받아보시고 별로라고 생각이 되시면 안 사면 되는 겁니다. 그리고 문자 받는 건 돈 안 들죠? 어차피 100% 무료이기 때문에 여러분들은 손해보실 게 없어요. 밑져야 본전이죠. 그렇게 좋으면 너 혼자 벌지 그걸 왜 알려주냐고요? 그 이유는 제 유튜브 채널을 빨리 키우려고 그러는 거예요. 제 목표가 올해 구독자 10만 명입니다. 아직 갈 길이 멀죠. 그래서 제가 큰 맘 먹고 무료로 해드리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 구독은 꼭 해주셔야 됩니다. 문자 받는 방법은 간단해요. 먼저 제 유튜브 채널 구독해 주시고요. 구독 꼭 해주셔야 됩니다. 그리고 제 개인 핸드폰 번호 010-5840-4169로 구독이라고 두 글자만 문자로 보내시면 되세요. 이름은 안 쓰셔도 됩니다. 여러분들의 개인정보 저 필요가 없어요. 그러면 바로 급등할 것으로 예상되는 가장 확실한 종목 딱 한 개 당장 내일 아침부터 오전 10시에 하루에 한 종목씩 무료로 받아보시는 거예요.
매수가, 목표가, 비중, 추천 사유까지 제가 싹 다 보내드립니다. 지금 너무 많은 분들이 문자를 보내주고 계셔서 문자 정리하는데 시간이 오래 걸리고 있으니까 양해 부탁드리고요. 문자 못 받았다고 전화까지 하시는 분들이 계시는데 그러면 제가 전화 응대하느라 시간을 더 뺏기게 되니까 가급적이면 문자만 부탁드릴게요. 그리고 카톡도 안 됩니다. 단체 문자로 발송하는 거라서 카톡은 제가 보내드릴 수가 없어요. 밤에는 제가 핸드폰 알람을 끄니까 늦은 밤이나 새벽 시간도 괜찮습니다. 여러분들 추가 수입을 만들려고 주식을 시작하셨는데 추가 수입은커녕 손실만 점점 커져가니까 많이 답답하실 거예요. 어디 가서 하소연도 못하시고 가족들 얼굴 보기도 미안하고 저도 여러분들처럼 주식 초보 시절을 겪어봤기 때문에 여러분들의 심정 잘 알고 있습니다. 이제 그런 걱정 그만하시고 저와 함께 세력 매집 신호 검색기로 하나씩 손실 복구해 나가시면 됩니다. 010-5840-4169 선착순 500분께만 드리는 혜택입니다. 지금 바로 문자 보내주세요. 저는 다음 영상에서 또 찾아뵙겠습니다.